7월 20일 히브리서 4장 14절 16절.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하여 우리의 믿음을 굳게 지킵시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갑시다. 때에 따라 우리를 도우시는 자비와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시험과 유혹을 경험했다. 하지만 우리의 경우와는 달리 죄된 본성이 없는 그는 죄를 향한 내적 욕망으로부터 시험과 유혹을 경험하지는 않았다. 하지만 인간으로서의 그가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과 유혹을 통해 고통받은 것만큼은 사실이다. 하지만 그는 모든 시험과 유혹을 견뎌내었다. 그가 우리와 같은 시험과 유혹을 겪었으므로 우리가 얼마나 시험과 유혹에 약한지 누구보다도 잘 알며 우리가 시험과 유혹을 당할 때 겪는 고통을 그는 공감할 수 있다. 그가 우리를 이해하며 그가 우리와 함께 공감하며 그가 우리에게 위로를 준다. 그런 그가 우리의 중보자가 된다. 우리가 우리의 지식과 지혜의 한계에 부딪혀 차마 말로 표현하기 힘든 고통을 겪을 때 그가 우리 대신 하나님께 대변하고 중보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구한다. 우리가 할 일이란 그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그리고 그에게 나아가는 것. 그러면 그가 우리 대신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자비와 은혜를 구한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그가, 우리보다 지식과 지혜에 뛰어난 그가, 우리와 같은 시험과 유혹과 시련과 고통을 겪은 그가, 그 모든 유혹과 고난에서 완벽히 승리한 그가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하신다. 우리의 부족한 기도가 그를 거쳐 하나님 앞에 완벽한 기도가 된다. 이 사실이 삶의 유혹 속에 시련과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더할 수 없는 위로가 되고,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그를 믿고 그에게 나아가도록 한다.